Hello everyone. Hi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좋은 날, 더 좋은 날. 오늘은 더 꿀데이 본죽. 은행잎이, 노란 은행잎이 아직은 붙어있는 11월 자유시장. 아, 원주 진주 동구 농협 여기 있고. 저거 뭐야? 법원이 이리 왔네. 진주시청. 시청. 진주시청. 2022 대한민국 도시대상 대통령상 수상. 와, 축하드립니다. 빰빠라빰빰빰빰빰 뿅. 하늘은 맑고 푸르고 이쁜가. 아, 지금 바쁜데 그냥 지나가는 길이에요. 본죽에 치즈가 들어. 오늘 또 이쪽에 신한은행 가는 길. 시청, 진주시청 잘 지어놨습니다. 샘플하게 잘 지어놨네. 샘플 됐어요. 축하드립니다. 종합 1위입니다. 오, 종합 1위라니 대한민국 welcome Korea welcome. 진주시, 진주. 오, 호, 오호라. 축하합니다. 역시 1위를 놓치지 않는 내 고향 진주. 경남은행, 경남은행? 호텔을 찾아가요. JCC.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벌써 벌써 갈 때는 말없이 가이소. 아니, 찾아가는 서비스예요. 뭐든지 그냥 막 뭐 그 시기 해보면 되는데 하나에서 열까지 다 가르쳐야 되고 찾아가야 되고. 오, 삼성 갤럭시 Z 플립 F Z 폴리드 Z 플립 <laughs> 이름도 너무 어려워. 우주 이름이 아니에요.
그것이 먼 곳에서 찾아오면 또한 즐겁지 않냐. 어디서? 그렇지. 어디서, 어디서. 저 뭐야? <laughs> 여행사가 이름 많네. 시청 앞에. 법무사 최성민 법무사, 개인상 회생 파산 상담, 공탁 가압류 가처분, 개명, 가족관계. 가족 사진이 8만원이면 싼 거 아니야? 가족 스튜디오 톡. 바쁘다 바쁘다 바빠. 가만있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좌회전. 내비가 안 가르쳐주는데 오늘 아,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신한은행. 어휴, 신한은행. 호텔이 신한은행이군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안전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Oh my son. I love you. I love you. 우리는 나는 살겠어. 저 태양만 비춘다면 우리가 살잖아요. 태양이 없어봐. 하늘이. 어? 너무 이쁜 진주시 사거리, 시청 앞 사거리에서 오늘이 시원시원, 오늘이 맘마였습니다. 마마 시청 사거리에 무슨 호텔 멋이 삐까삐까삐까삐까 삐까삐까삐까 삐까번쩍 삐까번쩍한데도 저렇게 담배 피고 있는 자세는 아니고. 와, U J S.